네, 지금 휘트니 휴스턴의 어, I Always Love You를 들었는데요. 이 가수가 고인이 됐죠. 예, 약물 중독으로 사망했던 게 나오고, 옛날에 당대 머라이어 캐리랑 휘트니 휴스턴랑 그 두 디바죠. 디바로 인해서 굉장하게 이제 누가 더 노래를 잘하냐, 누가 뭐 대단하냐, 막상막하로 했는데, 이제 참 돈이란 게 그런 것 같습니다. 돈을 많이 버니까 머라이어 캐리도 그렇고 휘트니 휴스턴도 그렇고 좀 이렇게 인생이 그렇게 행복한 인생은 아니었어요. 특히 휘트니 휴스턴 같은 경우는. 예. 지금, 지금, 지금 올려드린 사주는 지금 뚱딴지님의 사주입니다. 사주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 해월에 무토다. 그래서 재성을 편재를 깔고 있고, 또 밑에 무자 또 재성을 또 깔고 있고, 또 시에는 계축, 그래서 또 계수를 깔고 있어서 또 재성을 이렇게 재성이 세 개가 돼 있고, 그다음에 현재 보시면 비견이 많다. 아, 비견 겁재가 많아서 토기운이 많아가지고 토하고 수하고의 싸움이 된 상, 형국이죠. 그래서 지금 그 정관, 그 을목에서 꽃을 피우고 있는 형국인데, 무토가 있으면 어, 병화는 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화는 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화는 있는 걸로 보고 지금 이 그 많은 물을 저장된 그 땅에서 지금 꽃이 많이 피고 있는데, 어떤 글자가 오면 이렇게 꽃이 잘 피냐면 정화가 오면 잘 됩니다. 정화가 오면. 그래서 정화, 화대운이 오시면 이게 잘 되고 있을 거예요. 자체가. 지금 현재 삼십삼 세 대운은 신미대운이라서 금하고 미가 왔는데, 아, 지금 현재 어떠한 상황이 벌어졌냐면 축미, 그러니까 축, 축토하고 미토하고 이제 축미충이 발생되는데, 이제, 이제 축미충이 발생되면 어떠한 효과가 있냐면, 이 축토가 이제 얼어있는 토인데 미토가 따뜻한 토예요. 그러니까 미, 따뜻한 토하고 동토하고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진토로 변화되는 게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내가 이제 축토 안에 있는 거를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개신기라는 거를 이제 쓸 수가 있는 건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토가 많다 보니까, 토가 많다, 수가 많다 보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이게 편재격이에요. 그래서 정말 잘 되신다면 돈을, 물을 많이 보유할 수 있는 게 사주가 되겠죠. 그래서 그 힘도 좋기 때문에 힘이 어떻게 보면 신약 뿌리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양쪽에 시하고 이제 월에 약간 토가 있기, 기운이 있으니까 어떻게 되면 이 강력하게 이제 뭐랄까요, 이 물을 딱 가둬놓고, 가둬놓고 있으니까 이 물은 지식을 뜻하기도 하고 지혜를 뜻하기도 하고 돈을 뜻하기도 하, 하고 하니까 되게 뭐랄까 돈을 많이 이렇게 저장할 수가 있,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삼십삼 세 개, 신미대운에서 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많은 물이 또 금생수니까 많은 물이 들어오고 또 미토가 들어오니까 또 밸런스가 이게 맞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 지금 뭐 이렇게 지금 그 종교가 불교라고 하는데 이게 토가 많으신 분들이 이제 불교를 많이 믿으시죠. 예. 그래서 어 세운을 본다 그러면 올해 경자년이지 않습니까? 경자년이니까 식신하고 재성이 들어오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예, 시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뭐랄까 돈은 돈이 아니라 재성이 계속 들어온단 말이죠. 재성이 토로서 자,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커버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충분히 이게 지혜를 잘, 잘 저장해가지고 잘 쓰시면 됩니다. 잘 쓰시면 되고 되게 밸런스가 맞아요. 뭐 제다신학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하니까 이게 뭐가 없냐면 식신 상관이 없네요. 식신 상관이 없으니까 상관은 이제 밑에 있는 상관이 없으니까 뭐냐면 이걸 잘 쓰시려면 그 식신이 들어오면 좋은데 지금 대운이 상관 대운이 왔기 때문에 식신 생재로 이렇게 해서 상관을 잘 쓰셔서 돈을 쓰시면 된다는. 그러니까 상관이 뭐냐면 그 선생님께서 굉장히 토기운이 많기 때문에 토기운을 아웃풋, 내가 내보내서 내가 표출해서 내가 이렇게 서비스 활동을 하면서 그걸 바탕으로 해서 돈을 이렇게 모으는 걸 하면 되죠, 자체가. 예. 선생님 혹시 전화 통화하실 수 있으면 이 전화번호 위에 올려놨잖아요. 공일공 사이일이 사구팔사 한번 전화 한번 주세요. 전화 통화하면서 대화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사주 봐드립니다. 네, 주말 맞아서 사주를 봐드립니다. 음, 그래서 한번 궁금하기도 하고, 이렇게 토가 많으신 분, 수가 많으신 분 잘 목을 잘 키우냐. 이게 목만 잘 키우시면 꽃이 핀 사주기 때문에 사주상으로 나쁘지도 않고 지금 운도 좋기 때문에 아, 다음 대운도 화대운이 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화대운이 때문에, 화대운이 가기 때문에 다음 대운도 좋고 다다음 대운도 괜찮고, 다만 어, 뭐 나쁠 게 없네요. 그래서 식신상관 계속 쓰고 있으니까 현재도 십삼 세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자기의 기운을 이렇게 내보낼 수 있으니까 좋죠. 그래서 만약에 용신을 찾자고 한다 그러면 식신상관을 쓰는 게 낫지 않나 이렇게 봅니다. 쓴, 관성이 있으면 좋겠고 관성도 있으면 좋겠지만, 어, 사-, 관성이 있으면 좋겠지만 관성도 지지 안에 있어요. 그래서 지지 안에 축토하고, 아니 축토가 있나? 아 저기 미토 안에 정관이 하나 있습니다. 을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화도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이게 이렇게 많은 토에 아주 잘 맞죠. 기토도 있으니까 을, 기토하고 을목하고 아주 조합이 맞거든요. 그래서 잘 그 모든 만물을 잘 키울 수 있는 아주 큰 산이에요. 선생님께서는 그 뚱딴지님은 아주 큰 산입니다. 산이면서 이제 그 온도도 좋고 그러니까 물상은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명산이라고 볼 수 있어요. 명산이 뭐냐면 산에 나무도 있고 화초도 있고, 그 다음에 앞에 자수, 아주 계곡물이 흐르면서 바닷물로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린다 그러면 굉장히 멋진 그림이에요. 선생님께서는 이 명산의 그림을 가지고 있어서 만약에 그림 그린다 그러면 큰 산에 해가 떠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그려둔다면 큰 산에 명산이죠. 명산에다가 해가 떠가지고 물이 그 마치 그 흘러내리면서 앞에는 거대한 바다랑 연결돼 있어요. 바다랑 연결돼 있어가지고 나무도 잘 자라가지고 이제 물상으로 본다 그러면 이렇게 해가 뜨고 산이 있고 그 다음에 큰 바다랑 연결돼 있는 마치 우리나라로 치면 저 설악산 같은 그 명산이 되니까 이게 온도만 따뜻하다 그러면 그 오화 화대운이 들어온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 뚱딴지 님한테 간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사업을 할 때도 뭐 하신다 그러면 손님도 많이 오고 돈도 잘 벌 수 있고 돈도 많이 벌 수 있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돈방석을 깔고 앉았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재성을 깔고 앉았다. 예, 자체가. 그래서 또 갑목은 또 어디 있냐면 해수 속에 갑목이 있기 때문에 용신을 뭐 하다 그러면 뭐 그 갑목도 있기 때문에 관도 있어요. 관이 다 있습니다. 관도 있고 이렇게 있기 때문에 화대운만 온다 그러면 아주 명산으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뭐 전화는 안 하셔도 되나요? 뚱딴지님? 예, 사주 아주 좋고 대, 지금 대운도 굉장히 좋고, 대운은 이게, 이게 이 팔자는 명이라고 하고 저기 대 밑에 있는 그 그림은 운이라고 하죠. 이게 운명이라고 합니다. 운명. 그래서 그 위에는 명은 이 사람이 타고난, 아, 전화번호가 공일공 사이일이 사구팔사. 예, 저 지금 하시면 되죠. 예. 네. 지금 하시면 됩니다. 화면에요. 공일공, 아, 전화 공일공, 공일공, 사이일이 사주팔자, 사구팔사입니다. 사주팔자. 음, 공일공 사이일이 사구팔사. 화면에서 왜 지워졌지? 음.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목소리 좋으시네요.
아, 예, 반갑습니다.
인물도 좋으실 것 같은데.
어, 아닙니다.
<laughs> 아니십니까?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이제 사주상으로 봤을 때는 힘도 좋으시고, 그래서 돈도 많이 버실 수 있는 부자의 <laughs> 팔자를 가지셨는데 부자 맞으신가요?
네, 네. 아니에요.
아직 아니세요? 그러면 지금 여태까지 부자가 아니셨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여태까지?
아, 저희가 저희 뭐 스무 살 때까지는 집이 엄청 잘 살았는데, 어, 예, 근데 예, 근데 그게 좀 많이 기울어지고 나서 저도 그냥 먹고만 산 것 같아요.
엄청 잘 들었어요. 아, 지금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되는, 왜냐면 미토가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린 충미충이 발생된다 하잖아요.
예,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돈이 많은 분들이 갑자기 많이 없어질 수가 있고, 돈이 없는 분들이 돈이 많이 들어올 수가 있는데, 선생님 같은 경우는 있다가 없어진 케이스잖아요.
예, 네.
근데 다시 와요.
아, 다시 와요? 아니, 그- 아니 근데 그게 그것도 부모님 돈이지 제 돈은 아니잖아요.
네, 다시 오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벌 수 있는 게, 그러면 다음에 화대운이 오면 오화대운이 오잖아요.
네, 네.
경오대운부터 이제 그 풀려버려요, 자체가.
아, 저는 근데 이거를 저 같은 경우는 생각하는 게 그냥 먹고만 예, 거지처럼만 안 살고 그래도 먹고 산다는 것 자체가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지금도 만족을 하신다 이거죠? 먹고 사시는.
아, 만족은 안 해요.
<laughs> 만족.
욕심은 있죠.
아, 만족을 안 하신다고요? 아.
네, 욕심 부자가 되는 게 꿈이긴 하죠.
아니, 명사차는 보면요.
네,
아까도 그림이 굉장히 멋있는 명산이에요. 자체가 마인드 큰 산이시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안에 지장간 안에 다 있으니까 화대운만 오면 이 만물을 다 키워낼 수가 있어요.
네,
나, 나무도 있고 꽃도 있고 하면서 막 산이 너무 아름다운 산이 될 수가 있어요.
네.
그, 그, 그 자수 깨끗한 물이 내려오면서 바다랑 연결돼가지고 아주 그냥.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현재 하시는 일은 무엇이고요?
어, 지금은 장사하고 있어요.
아, 장사요? 언제부터 하셨어요?
예.
몇 년 되셨어요?
저는 지금 한 오 년?
오 년 되셨어요.
아, 장사는 스물한 살 때부터 했는데요.
아, 예. 오래 오셨네요.
네, 네, 스물한 살 때부터 했는데 지금 좀 제가 좀 하고 있는 거는 한 오 년 정도 됐어요.
오.
육 년 정확하게.
정확하게, 어, 장사를 하시면 잘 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laughs> 먹고만 사는 거죠.
아, 이게 근데 돈이, 이게 기회가 있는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이렇게 그래프가 자기가 꾸준하게 올라간다 생각하잖아요.
네,
절대 그렇지 않고, 일정에 가다가 십 년 지나면 갑자기 한, 한 번에 증폭이 돼버려요.
네, 네, 네,
마치 뭐 주식이 급등하는 것처럼 이렇게 갑자기 있다가 한 방에 운대가 터지면 터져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마스크 장사를 했는데 갑자기 뭘 알았어요.
예.
뭐 코로나 바이러스니까 마스크 장사 확 튀잖아요.
아, 그쵸. 예.
그러니까 그 운이라는 게 되게 웃겨요.
근데 저는 그게 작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작년에 이렇게 오셨다? 어.
예, 근데 올해 그게 엄청, 아니, 올해 좀 안 좋아가지고, 안 좋은 게 좀 겹쳐가지고 제가 이 올해 좀 안 좋은 거 그래가지고 사주를 좀 그냥 뭐 유튜브나 뭐 그런 데 좀 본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뭐 알게 된 거고, 근데 올해 좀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좀, 예,
네네. 네네. 아, 올해, 올해가, 잠깐만요. 올해가, 올해가, 올해는 그렇게, 올해는 저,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볼 때 국운 같은 데가 경자년이니까 국운이 안 좋은 거지.
네, 네,
예를 들어서 잘 버티시기만 한다면 뭐, 지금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네,
모든 기업들이 이거 다 힘든데 어려운데 잘 버티기만 해서 또 버티기만 하면 버틴 사람이 강한 사람이거든요.
<laughs> 네. 아, 아니 근데 이게 지금 경제적으로만 그런 것도 있고요. 저희 또 어머니가 좀 많이 아프셔가지고, 아 이제 그냥 잔병이 그냥 계속 있으셔가지고 오래 들어가지고 좀 많이 좀 수술도 하시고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본 것도 있어요.
음. 그래서 작년 같은 기해년인데 기해년 무술년 같은 경우는 토, 토기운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본인 기운이 굉장히 강해졌기 때문에 나쁘진 않다고 봐요.
네.
가-, 강해야지만 내가 취할 수 있으니까.
음, 올해는
근데 다만 약간 좀 상관이란 식신상관 능력이 약간 그쪽에 예를 들어서 장사하시는 게 마케팅 능력이 마케팅 능력이 없, 좀 잘 발휘하셔야 된다.
네, 네, 네,
마케팅 사-, 사업을 하시는데. 그래서 왜 그러냐면 마케팅은 병화가 정화가 있어야 되는데 병화 정화가 들어오면 마케팅 굉장히 잘해요.
아, 네,
아니면 운때가 돼서 뭐 방송을 탄다든가 뭐 타가지고 오거든요. 그러니까 오화가 들어온다는 거는 거의 이제 사상 장사하시는데 그 마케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달린 거거든요, 자체가.
네, 아, 네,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화가 뭐냐면 지금 유튜브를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한 이게 화기운이에요.
아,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장사하시니까 말씀드리면 이 다섯 가지 조건이 맞아야 돼. 자, 다섯 가지 조건이 맞아야지만 내가 돈을 벌 수 있어요. 한 가지, 두 가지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운도 맞아야 되는 거죠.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냐면 식당을 할 때 요즘에 많이 하지 않습니까?
네,
뭐 블로거, 뭐 체험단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유튜브를 한다든가 뭐 하여튼 그런 마케팅을 안 하면 굶어 죽어요, 자체가.
네, 그쵸, 네, 아, 네,
그래서 트렌드가 변화되니까 예를 들어 명륜 진사갈비 같은 경우는 그, 그 마케팅 비용만 팔십이억 쓰지 않습니까? 유튜브로 해가지고. 예? 마케팅 안 하면 굶어 죽기 때문에 어떻게 내가 이 마케팅만 잘한다 그러면 자기의 그 사업을 할 수가 있는데, 특히 중요한 게 옛날하고 틀린 게 뭐냐면 옛날에는 지역구지 않습니까?
네,
장사가. 약간 전국구로 만드셔야 돼요.
네.
그거를.
아,
전국구로 만드셔야 돼요. 어, 업종은 무엇인데요?
아, 저는 그 좀 그 말씀을 드리기가 좀, 네, 죄송합니다.
식당 하시. 아, 말씀 안 들어. 예, 괜찮습니다. 예, 그러니까 전국구로 하시는 걸로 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잘 된다. 괜찮다. 사업을 그럼 늘키라는 얘- 말씀이시네요.
아, 계속 사업을 하시는 분이잖아요. 돈을 가지고 이제 운영하는 거니까.
아, 예. 저는 조그맣게 장사를, 예.
음, 네.
약간 좀 구멍가게, 약간 좀,
네. 근데 변화를 하시면서 이제 마케팅을 하시는 방면에서 마, 뭘 어렵다, 어렵다 그러면 마케팅 전문가를 동용해서 이 잡아야 되는데, 이 지금 추세는 뭐냐면 이 핸드폰 시장을 잡아야 돼.
네.
스마트폰 시장을.
아, 스마트폰 시장.
그러니까 이걸로 가지고 이제 부자가 되는 건데.
예. 예.
그러니까 식당을 하더라도 어떻게 내가 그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 마케팅 어떻게 하냐는 달린 거죠, 자체가.
아,
구멍가게 하더라도 아까 전국구라니까 전국구에 지금 뭐냐면 이제 물건을 판매 온라인이 많지 않습니까?
네.
뭐 스마트 스토어도 있지만 중요한 거는 나의 그 오랫동안 버텼을 때 나의 그 강점을 가지고 판매할 수 있는 거죠.
네. 네.
택배 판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브랜드를 만드시면 돼요. 브랜드 만드시고 화기운만 쓰신다 그러면 지금 다 대운이 지금 아마도 대운이 지금 다음에 오화 대운이 오실 때 지금 나이가 좀 되셨거든요.
예. 예.
다음 대운부터 경신 경오 대운이 와요.
예. 아,
경오 대운이 오면 이게 열매가 열린다는 거거든요. 열매가 경금이.
네.
그 신금은 약간 왜 힘드냐면 신금은 을목을 치는 거예요. 을신충을 해가지고 내가 잘 해야 되는데 그 자꾸 신금이 와서 지금 신금이란 건 그 서리거든요. 서리.
네.
서리가 내렸으니까 내가 을목이 안 자라는 거잖아요. 서리가 내리니까. 근데 이제 일 년만 지나면 그 신금은 끝나요.
네.
그러면 이제 을경합금이 되는데 경금이 뭐냐면 이제 새 기둥인데 을목이 타고 올라가는 거야.
아,
고추처럼. 그럼 발복하는 거예요, 자체가 인생이.
아,
그러니까 다음 대운에 굉장히 좋은 대운을 발복을 하세요.
하, 좋네요.
그쵸? 근데 방법이 뭐냐?
예.
내가 오화 기운을 쓰면 된다. 이거 마케팅 전문가 찾아가서 그 비용을 절대로 아끼지 않으셔야 돼요.
예.
사람들 진짜 바보 같아요.
알겠습니다.
사람들 솔직히 말해 바보 같은 게 뭐냐면 자기가 마케팅하고 자기가 판매하는 시대, 일 인, 일 인, 일 인 기업 시대란 말이에요.
명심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지금 방송하잖아요. 캐나다도 오고 미국에서도 전화가 와요.
네.
매, 매일이.
아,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도 충분히 이게 굉장히 지금 뭐 식당 하시는 분들도 왜 저, 나이 드신 분들, 연세 드신 분들 식당이 힘드냐면 그 마케팅을 못해서 그래요.
네.
마케팅 할 줄을 몰라가지고.
아,
그래서 바보 같은 거죠. 어, 어차피 근데 전문가한테 맡긴다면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하셔야 돼요, 자체가. 그리고 지금 네이버 마케팅에다가 그래서 선생님께서 본인이 마케팅 해야 되는데 약간 이제 다음 대운도 좋아진다.
네.
을신충이 끝나니까 내가 을목이 용신일 수도 있어. 내가 키우는 목적이니까. 그러니까 을목만 잘 자라면 되는데 다음 대운에 경금이 왔을 때는 이게 을경합금이 돼서 금이 돼가지고 하여튼 잘 타고 올라갈 수 있다.
네.
그리고 열매가 맺힌다. 그래서 화대운이 오니까 내가 더더욱 잘 생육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 년만 고생, 올해만 고래 고생하신다.
네.
올해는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내년을 위해서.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위기가 왔기 때문에 위기는 철저한 기회거든요. 그래서 이 위기를 잘 극복하신다 그러면 그냥 뭐 돈은 그 사주 안에 돈이 엄청나게 쌓였다 보시면 돼.
네.
토가 수를 가둬놓을 수가 있는데 선생님은 아주 강력한 토가 있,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바닷물까지 가둬놓을 수 있는 아주 큰 자, 재벌의 사주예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재벌 사주예요. 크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제가 빈말하는 게 아니에요.
네.
나중에 저 찾아오실 것 같아.
아,
<laughs> 찾아오실 것 같아. 엄청,
어느 정도 만족만 되면 찾아가겠습니다.
예, 엄청, 엄청 부자가 돼가지고, 아, <laughs> 거의 뭐, 진짜 엄청나게 잘 되실 것 같아요. 자체가. 걱정하지 마세요, 자체가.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그, 다시 한번 영광을 위해서 갈 수가 있는 상황이 됩니까?
감사합니다.
이십, 그, 신금의 위기는 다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을목만 잘 살리면 되고, 을목이라는 건 만물이거든요. 생명체, 모든 생명체. 그러니까 선생님은 모든 생명체를 이렇게 땅에서 키워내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아주 큰 사람이죠. 그 물을 가지고 바탕으로 해서. 네. 그러면 아이디만 바꾸세요.
네.
뚱딴지가 뭐예요? <laughs> 항상 그 어떻게 하시냐면 재벌 마인드 가지셔서 그 아내 이름도 어떻게 저장했는지 모르지만 재벌 사모님을 저장하시고 재벌에다 이렇게 재벌에다 무슨 재벌로 하시면 돼요.
예.
네, 그럼 네, 그럼, 그럼 잘 지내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트, 화이팅입니다. 예, 잘 되십니다. 네.
네.
네. 방금 아, 이제 뚱딴지님 사주 봤는데 이 사주가 굉장하게 이렇게 대운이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신금이라고 해서 을신 충해서 을목이 충해가지고 이거 키워내지 못했는데 이제 다음에 이제 경금이 왔을 때는 을경합금으로 해가지고 을목이 타고 올라가가지고 이분의 그 뭐랄까 이제 약간 그 꽃이 서리가 내리면 갈색으로 변하지 않습니까? 갈색으로 변하면 꽃이 안 핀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씨앗이 돼가지고 역으로 가는 거죠. 이제 다음에 열매가 되는 꽃이 피는 거죠, 자체가. 그러니까 열, 역순으로 가는 거니까 자체가. 예. 충미충이 그래요. 충미충이 뭐냐면 충이 있어서 나쁜 게 아니라 돈이 없는 사람한테는 충미충이 왔을 때 대발합니다. 예, 대발하고 돈이 있는 분들한테 저 돈이 나가고 그렇습니다, 자체가. 예, 그래서 잘 모르니까 물어봐야 돼. 물어봐서 좋았냐 안 좋았냐를 물어봐야 돼. 내가 일방적으로 맞출 수는 없어요. 대화를 하면서 이분이 과연 될 수가 있느냐. 지금 현재 같은 경우 이분은 지금 사업을 하신 지 오 년 됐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장사했으니까 굉장히 노하우가 있으니까 뭐랄까요. 씨를 많이 뿌렸다는 얘기예요. 씨를 많이 뿌렸으니까 언제 이 순간만 지나면 그, 그게 자라가지고 대발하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사람이 농사 짓는데 씨를 뿌려놓고 바로 바로 올라오진 않아요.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조급하죠. 그러니까 하다가 그만두잖아요. 근데 이거를 삼 년 버티면 육 년 가는 거고, 육 년 버티면 십 년 가고, 십 년 버티면 이십 년 가다 보면 이게 꾸준히 하다 보면 어떻게 되냐면 그 사람이 제일 잘하는 분야의 전문가가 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이걸 가서 방송을 계속 꾸준히 가는 거예요. 꾸준히 간다 그러면 저도 나중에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되겠죠. 그러니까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 지금 뭐 당장 조회수가 나오냐 안 나오냐 이게 보는 것보다 자체가, 예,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분이 아주 다음에 대운부터 계속 좋아지셔요. 그래서 그 원하는 재성을 목소리도 좋으시고 장사하시니까 충분히, 예, 돈을 위해서 이렇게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돈 많이 버시면 많이 베푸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나무 속에 갑목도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이제 아, 뚱단지님 다음에 망고가 달콤하고 망 하는 분 이제 설명 저기 사주 한번 봐드릴게요. 그다음 음악은.
나를 찾고 당신을 찾아 한 송이 꽃이 되어 따스한 햇살 품으로.
어, 바람이 불어 꽃이 날리며 이 세상 온 마음 가득히 향기 가득하네.